예, 오늘 우리 주신 말씀 우리 요한계시록 우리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우리 십칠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십시다. 요한계시록 우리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우리 십칠 절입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예, 오늘 새벽 우리 요한계시록 우리 십이 장에 있는 내용을 함께 묵상합니다. 어, 요한계시록 우리 십일 장에는 어, 두 증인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보여주신 그 모습 그대로 어, 이 땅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몸인 우리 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태어난 교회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교회도 그렇게 걸어가야 된다 하는 것을 십일 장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고난 가운데 사셨고 그런 가운데서도 복음을 증거하셨는데 놀라운 능력으로 복음을 증거하셨고 그리고 끝내는 죽임을 당하셨지만은 사흘 만에 다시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처럼 이 땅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고 하는 건 역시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잠시 동안 받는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 가운데에서도 교회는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받았다. 그냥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놀라운 성령의 능력이 함께 하셔서 복음을 증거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끝내는 우리가 이 땅에서는 순교의 제물로 여러 가지 고난으로 죽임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서 살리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를 인도하신다 하는 것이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모습 그대로 교회는 그 뒤를 따라가는 그런 곳이 교회다 하는 것을 십일 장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십이 장에서는 이어서 이 교회가 이 땅에서 있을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일 뿐 아니라 예수님으로 인해서 탄생된 그 존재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교회는 바로 예수님의 몸이다 한 것처럼 예수님 그 자체다 그렇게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오늘 십이 장에 보시면 어, 이제 좀 어, 아주 좀 상징적인 그린 그림들로 묘사가 되어져 있습니다만은 전하고자 하는 내용의 핵심은 분명합니다. 어, 그것은 어, 이제 여자와 아이와 용이라고 하는 세 존재가 등장하는데 여기에 큰 싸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본래 일 절부터 육 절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이것은 이제 여자가 해산하려 할 때에 이제 큰 용이 이제 그 아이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어 바로 누가복음 일 장, 이 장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어 그 예수님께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실 때에 헤롯 왕이 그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음모를 꾸미고 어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오늘 계시록에 있는 이 내용은 그렇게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그 세력이 결국은 헤롯이 동원되긴 했지만은 헤롯이 아니라 그 배후에 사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들을 예수님께 이 땅에 오실 때 헤롯이 죽이려고 했던 그런 내용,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그 내용을 오늘 계시록에서는 아주 상징적인 그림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헤롯이 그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당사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그 실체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이 땅에 태어났을 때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그 헤롯은 실체가 아니라 그 배후의 실체는 사탄, 마귀라고 하는 옛뱀, 용이라고 하는 그 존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를 대적하는 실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탄이 예수를 대적하고 죽이려 하고 했던 그런 계획들이 결국 무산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계획이 무산됨으로 인하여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가? 그 사단은 공격 목표를 바꾸어서 예수님의 눈이 머물러 있는 곳, 예수님의 마음이 가장 가 있는 곳, 그것이 바로 예수의 몸으로 구성된 교회라는 것을 사탄이 알고 이제 이 사단의 공격의 대상이 교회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것이 교회를 핍박한 이 땅에 전쟁이 있는데, 물론 오늘 본문 속에서도 영원한 전쟁이 아니라 한시적으로 일시적으로 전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때, 두때, 반때 라고 하는 것은 어제도 살펴보셨던 것처럼 이 땅에 예수님 오시고 주님 재림할 때까지 종말의 때를 의미합니다. 이런 때에 전쟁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전쟁? 이 실체인 사탄이 교회를 공격하는, 본래는 예수 그리스도를 공격하는 대적하는 자였는데 그것이 불가능하므로 예수의 몸인, 예수의 눈이 가장 머물러 있는, 예수님의 가장 아픔이 머물러 있는 이 교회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가지고 분명히 하나 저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되는 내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실체를 보는 눈이 없으면 끊임없이 사람과 싸우게 되는 미련한 삶을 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배후의 역사는 대적하는, 우리를 대적하는 배후의 실체를 깨닫는 그런 눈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배후에서 사단이 대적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 사람이 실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분리할 수 있어야 그 도구로 쓰임받는, 사탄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 불쌍한 그 사람들을 그야말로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눈이 떠지는 겁니다. 우리는 평생에 자칫 잘못하면 사람과 대적하고 사람과 원수가 되고 사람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평생을 그렇게 살 수 있는 미련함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오늘 이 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은 실체가 따로 있다는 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이 사탄이 마귀가 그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실체라는 겁니다. 예수를 공격했던 그 실체라는 겁니다. 이제 이 땅에서 교회를 공격하는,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하는 실체는 마귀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모양 어떤 방법으로 우리 주변에서 나를 공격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는 나를 갖은 방법으로 공격하는 그런 사람들 만날 때 실체를 보는 눈이 있어야 그 사람 붙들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싸우고 하는 이런 데서 떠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실체가 마귀다라고 하는 것을 알 때에 그 마귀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눈이 비로소 열려질 수 있는 겁니다. 저 여러분들이 새벽에 간절히 기도해야 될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영적 실체를 제대로 들여다보고 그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자들을 그 사람을 미워하고 증오하는 데서 벗어나서 그를 오히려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실체를 알지 못하고 그 영적 실체를 들여다보지 못하고 사람을 붙들고 평생 싸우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살다가 우리의 삶이 맞춰진다라고 하면 얼마나 얼마나 원통한 삶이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계시록을 통해서 보여주는 십이 장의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예수를 대적한 이 사탄이 이제 예수의 몸인 예수의 사랑이 예수의 마음이 가장 머물러 있는 교회를 향해서 공격을 집중하고 있다. 그때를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어떤 나를 공격하는 자들을 만나더라도 그 실체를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된다. 그 실체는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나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목적은 하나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사단이 이렇게 교회를 공격하는 중요한 수단 두 가지를 오늘 본문 속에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사단은 꾀는 자이다. 거짓으로 유혹하는 자다. 그렇게 말합니다. 온갖 거짓을 양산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를 미혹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면 거짓을 일삼기를 멈추지 않는 자가 바로 이 사단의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온갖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거짓을 들려줍니다. 진짜를 가리기 위해서 거짓으로 도배를 해버립니다. 나의 눈을 가리고 귀를 가리고, 이게 사단의 전략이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단의 실체를 안다라고 하면 내 눈에 보이는 것, 내 귀에 들리는 것, 사단이 나의 시, 진짜 실체를 보지 못하도록, 보아야 될 것을 보지 못하도록 사단이 눈을 가리고 있다. 왜? 사단은 거짓으로 꾀는 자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시대에 얼마나 미디어들을 통해서, 인터넷 통해서, 우리가 듣고 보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이 거짓으로 꾀는 이 사단의 전략을 아셔야 됩니다.
두 번째 한 가지 보시면 사단이 오늘 십 절에도 보시면 또 한 가지는 참소하는 자다, 그렇게 두 번째로 밝혀주고 있습니다. 사단이 어떻게 우리를 공격하는가? 참소하는 자. 이 참소하는 자라고 하는 것은 고발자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본래 하나님 앞에 나가가지고 마치 욥기서에서 우리 성경의 일 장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이 사단이 하나님께 우리를 고발하는 겁니다. 저놈 나쁜 놈입니다. 죄지은 놈입니다. 어? 본래 악한 놈입니다. 이렇게 우리를 하나님 앞에 고발하는 자가 마귀라는 것입니다. 그 자가 내어 쫓겨서 우리를 공격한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에게 와서 어떻게 참소함, 어떻게 우리를 고발합니까? 늘 우리에게 사단이 심어주는 의식, 이 참소하는 자의 본성을 살려서 우리에게 무엇을 심어주는가? 너는 안 돼 라고 하는 실패감을, 좌절감을 포기하도록, 인생을 포기하도록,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지금까지 너가 한 게 뭐가 있느냐? 너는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하고 그렇게 바보처럼 살아왔으므로 남은 생에도 그렇게 살다가 죽어. 이게 사단이 참소하는 일입니다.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네 형편을 봐, 네 꼬라지를 보라는 것이지요. 네가 그 나이에 그 형편에 배운 게 있어, 가진 게 있어, 뭘 할 수 있겠느냐라고 우리를 참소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꽁꽁 묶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도록 무기력한 자로 묶어두는 것이 사단의 전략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우리를 무너뜨리는 가장 강력한 전략입니다. 우리 날개를 꺾어버립니다. 우리 다리를 부러뜨려 버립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하도록. 저 여러분들이 사단이 교회를 공격할 때, 사단이 나를 우리를 공격할 때 이 두 가지입니다. 거짓으로 꿰입니다. 온갖 듣고 보는 거짓으로 우리로 하여금 진실을 가리게 만들어 버립니다. 영원한 생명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영원한 나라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저 코앞의 것만 보고 펄떡거리며 살도록 만들어 버립니다. 눈과 귀를 가려버립니다. 이게 사단의 거짓으로 꿰는 전략입니다. 눈을 부릅뜨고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이 거짓에 쏙혀서 평생을 살 수 있다. 참소하는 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너는 안 된다라고 하는 끊임없는 우리 귓전에다가 울려줍니다. 아무것도 너는 할 수 없는 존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가능성을 두셨고 얼마나 큰 능력으로 일하고 싶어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싶어하는 존재가 사탄입니다. 저 여러분들 이 사단의 전략에 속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이 사탄과의 전쟁에서 싸움에서 승리하는, 그래서 이 계시록의 일곱 교회들에게 끊임없이 이기는 자가 되라. 왜? 사단이 이렇게 공격하기 때문에 이기는 자가 되라고 그렇게 당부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거짓에 속지 않고 참소하는 자에 의해서 낙심 절망하지 않고 이기는 자 되어서 승리하는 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기는 자, 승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사단의 꾀매, 거짓에 속지 않게 하시옵소서. 모든 대적자들의 배후에 사탄이 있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망을 심는 사탄을 이겨내게 하시고 무한한 가능성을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매일 매 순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 가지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려드리십시다. 이 마귀의 꾀임에 빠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실체를, 사탄의 실체를 언제 어느 순간에나 보게 하시고 사람과 싸우지 않게 해주십시오. 사람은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나라를 올려드리고 또 북한 땅 간절히 올려드리십시다. 하나님 회복시켜 주십시오. 고통받는 내 백성들을 건져 주십시오. 간절히 악한 정권이 속히 소멸되게 하여 주십시오. 코로나 앞에서 저희들이 견고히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코로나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 중고등부 아이들 간절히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청소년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주님 교회에 우리 젊은 청소년들이 생명력 있게 뛰노는 그런 교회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 선교 현장에 우리 선교사님들, 특히 이집트, 인도네시아 우리 중국 선교사님들 올려드리고 특별히 특히 우리 선교사님 비자 연장을 위해서 간절히 계속해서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병상에 있는 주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치유의 능력으로 이 새벽에도 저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 치유의 능력이 이 새벽에도 나타나게 하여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로 함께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기도하십시다.